KBS 연예대상 베스트 엔터테이너상 최양락, 팽현숙 씨, 또 불러요?
몰라. 몰라.
김태진 씨, 윤시윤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시윤 씨는 1박 2일을 통해서 허당미 넘치는 매력을 뽐내고 있죠. 김태진 씨는 연예가 중계에서 깔끔하고 센스 있는 진행 실력으로 호평받고 있으며 최양락, 팽현숙 씨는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만담 부부로 활약하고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울지 말고 차분하게 얘기를 해.
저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런 상을 많이 받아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유롭게 수상 소감을 할 수 있는데 이 여자는 한 30년 하면서 제대로 된 상을 받은 적이 없어. 참 측은하기도 하고 기분 좋게 오늘 큰 상을 받았으니까 내가 잘나서 받은 게 아니야. 이렇게 도와준 사람이 많으니까 그분들이나 딱 얘기 또박또박 까먹지 말고 얘기하고 내려가자고.
조연아 팀장님, 우리 박형근 PD님 좀 많이 아프셨거든요.
우리 박형근 PD.
수술 잘 되셨고요. 너무 고맙고 심은하 작가님한테도 고맙고요. 저는 1985년도에 KBS 3기로 들어와서 34년 차 이런 연예대상을 처음 와봤습니다. 최양락 씨가
에이,
결혼하고, 제가 20대 초반에 결혼을 하고 최양락 씨가 은퇴를 했다고 방송생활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방송국에 얼씬도 못하다가 지금 34년 만에 연예대상이라는 걸 이런 프로에 같이 동참해서 너무 영광이고요. 최양락 씨가 저한테 평소에 늘 교양이 작다고, 그래서 저는 요즘 100세 시대잖아요. 그래서 50이 넘어서 대학교 1학년으로 51살 때 대학교를 입학했습니다.
됐어 이제. 예,
저희 남편이 아침밥을 해주면서, 전 학교도 멀어요. 강원도의 가톨릭 관동대학교 방송연예학과에 지금 이제 3학년이 돼가고 <laughs> 올라가는데 아침밥을 해주면서 뒷바라지를 다 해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요.
자, 시간 관계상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예, 축하해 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나는 이런 상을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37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이 방송국 저 방송국 다녀봤습니다만은 역시 KBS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꿈을 잃지 말고 목표를 잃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KBS 만세!
꿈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은